안녕하세요. 1프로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코인 베이직 어텐션 토큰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자, 바로 들어갈게요. 자, 베이직 어텐션 토큰, 자, 306원, 306원으로 지금 잘 지지받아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이시는 자, 일봉상 180선, 자, 6개월선이죠. 6개월선을 지금 잘 지지받아주고 있는 모습 충분히 보이실 텐데, 단기적으로는 지금 약간 하방 압력을 계속 받고 있어요. 지금 현재 비트코인도 밑으로 쭉 빠지면서 다시 한번 조정받고 있는데, 잠깐 한번 보시자면, 자, 어떻습니까? 비트코인, 자, 밑으로 지금 3바닥 잡아주고 살짝 올라줬다가 지금 살짝 살짝 윗부분 조정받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최근에 비트코인에 관련해서 이제 많이 관심도가 기대했던 요 고점 찍고 나서 조금 실망도가 커진 것은 사실이에요. 하지만 지금 비트코인 ETF 쪽으로 돈이 어마어마하게 쏠리고 있다. 지금 계속해서 쏠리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 자체도 자체지만 이슈가 절대로 사그러진 것이 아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뉴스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자, 어떤 뉴스냐? 자, 블랙록과 피델리티의 현물 ETF 비트코인 ETF의 거래량에 그레이스케일에 근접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레이스케일 독보적이었는데 이제 블랙록하고 피델리티까지 자, 갈수록 거래량이 차오르고 있다. 지금 거래가 활발해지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자, ETF 쪽에 돈이 많이 들어가게 되면, 자, ETF에서 이 자금을 가지고 다시 한번 자, 비트코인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약간 그런 과정이라 좀 보시면 돼요. 자, 최근에 GBDC 쪽에서 물량이 많이 나와가지고 어쩔 수 없이 빠졌다라고 하는데, 밑바닥에서 계속해서 이 강력한 윗꼬리들 보이시죠? 이 윗꼬리들 밑에서 물량을 계속 잡아주고 있는 거다라고 하는 거고, 요 위치 제가 한번 트레이딩 쪽에서 분석 한번 해드렸는데 어떻습니까? 자, 위쪽 고가 라인 쪽에 이제 피보나치 선을 보신다 하더라도, 자, 0.236 구간, 자, 0.5까지 되돌린 구간까지는 요 구간, 요 라인 때까지는 반드시 반등 한번 줄 수밖에 없다라고 했고, 만약에 요 밑에서 쭉 빠지는 더 큰 시나리오 있다라고 하면 요 밑에서는 좀 비중 크게 실으셔도 괜찮다고 한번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자, 지금 굉장히 많이 빠진 것 같지만 비트코인 자체가 일반 주식이라든가, 자, 국장이죠. 자, 그런 거의 변동성에 곱하기 한 3배에서 4배 정도 보시면 돼요. 그래서 주식에서 한 5%, 10% 빠진다고 보면, 자, 코인 쪽에선 기본적으로 30에서 40% 빠진다 보면 되는데, 자, 사실 이 정도 움직임은 거의 횡보나 다름이 없다. 횡보나 다름없기 때문에, 자, 당분간은 위아래 박스권 계속 만들어주면서 이슈를 조금 기다리게 될 거예요. 이러한 이슈를 기다림에 따라서 우리가 베이직 어텐션 토큰도 같이 지켜보셔야겠는데, 자, 기본 차트에서 요 300원대 round figure 가격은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트레이딩 쪽에서 보셔도 어떻습니까? 자, 요런 라인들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요 초록색 라인 1년선이죠. 1년 기준선 기준으로 제가 그 위쪽에 놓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고, 그래서 제가 요때 굉장히 강력해서 말씀드린 이유가 있어요.
왜? 1년선 위쪽에서 거래량 터트리는 이런 강력한 기준목 자체는 자, 강력한 지지라인을 만들어준과 동시에 여길 뚫어준다면 다시 한번 어마어마한 슈팅 나올 수 있다는 거거든요. 자, 그런 구간들 정확하게 잘 지켜줬죠. 뚫어주니까 강력한 거래량 실어주면서 이렇게 터져주면서 위쪽으로 올라가주는 느낌. 하지만 여기를 종가상 완벽하게 뚫어야 의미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부분까지 지켜보셔야겠는데, 자, 그렇다면 우리 베이직 어텐션 토큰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말씀드려볼게요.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우의 수를 쌓아나가면 나중엔 주식 코인 시장에서 자, ATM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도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 잃게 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심법만 가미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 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회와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핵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PDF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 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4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총 4개의 PDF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 때 썼던 PDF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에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현재 지금 1년선 이렇게 지지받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그래서 요 구간은 어떤 구간이다? 세력의 구간이다. 세력의 구간은 왔을 때 잡으시면 돼요. 왜냐하면 세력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물량을 좀 많이 잡아놨습니다. 물량을 많이 잡아놨기 때문에 특정 가격대 아래로 내려오게 되면 리스크가 굉장히 커진다. 그래서 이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밑으로 내렸다 싶으면 바로바로 위쪽으로 잡아 올리거든요. 그래서 밑으로 투매 나오자마자 바로 양봉으로 잡아 올려주는 모습, 닫자마자 바로 올려주는 모습, 닫자마자 올려주는 모습, 그죠? 심지어 1년선과 요 검은색 선 181선도 지금 맞닿고 있어요. 그래서 이동평균선이 모아진 상태에서 추가적인 뉴스 붙었다면 미친 듯이 올라갈 수 있다. 지금 300원 선, 요 400원 라인까지는 30%까지는 얼마든지 얼마든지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모아가야 될 때다라고 말씀드릴게요. 모아가야 될 때. 자, 아셨죠? 자, 지금 사실 비트코인 투매라고 해가지고 관심 꺼둘 게 아니라 지금 같을 때 오히려 모아가셔야 되는 거예요. 왜? 거래량이 많이 줄었잖아요. 그죠? 거래량. 이렇게 강력하게 거래량이 줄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팔 사람이 없다. 팔 사람이 없는데 투매가 나오면 우리가 싼 가격에 잘 잡아가지고 나중에 고점에서 팔아먹을 수 있는, 단기적으로도 20%, 30%볼 뿐만이 아니라 우리 베이직 어텐션 토큰 같은 경우 주봉상 어떻습니까? 어마어마하게 2,500원까지도 날아갈 수 있다. 이러한 전력을 보여줬다. 무려 7, 8배는 우습다라는 거죠. 자, 정말 진정한 코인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하나의 코인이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는 굉장히 거래량이 많이 터져서 들어왔어요. 굉장히 고무적이고 지금부터 올라만 간다면 미친 듯이 올라갈 수 있다. 그러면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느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무조건 이 세력의 구간과 세력의 매수가, 평단가 전부 다 아셔야겠는데, 제가 이러한 평단가들 라인 전부 다 말씀드리죠. 그리고 지지라인, 그리고 추가적으로 어디서 더 사서 어떻게 얼마에 단기적으로 팔아야 되는지 단기적인 목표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단가, 그리고 기간, 매수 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 돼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100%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500명 코인방 지금 마련해 놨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뉴스 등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전에는 공개방으로 2,000명, 3,000명 운영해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제 구독자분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관리 쪽에 초대 링크 보이시죠? 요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24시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이 거의 확실시 되어가는 가운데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알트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왔던 알트코인들이 이제 기지개를 켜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기에 시드 불리기의 효자로 불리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있어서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을 고르는 선구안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10% 이상, 20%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박스권 전고점 뚫어가는 요 타이밍 때 요날 말씀드렸고 결국은 어마어마한 급등 일어났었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따라오셔가지고 적잖게 수익 내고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 큰 시세를 줬던 룸 네트워크 적게는 이렇게 8%, 4% 수익을 가져가시지만 많게는 20% 이상 2, 3일 안에 30%, 40% 수익 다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단 하나의 거짓 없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이밍에 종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스코인 같은 경우도 적은 금액이라도 50만 원이라도 이렇게 10배, 500만 원까지 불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이런 것에 꽂히기보다는 적은 돈이라도 이렇게 7%, 8% 조금씩 모으다 보면 어느새 크게 불려져 있는 내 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20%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수익 쌓아 나가시는 연습, 구독자 이벤트 때 꼭 해보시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을 무작정 가격대 상관없이 오르니까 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긴 꼬리들 달아주면서 개미털기 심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매일매일 종목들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사실. 하지만 지금 ETF의 승인 예정으로 매일같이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은 단타 종목이 나오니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100% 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소액으로 연습하시고 조금씩 시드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급등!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오늘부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그 타이밍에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위 상담번호 010-2703-1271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10회에서 20%씩 꾸준히 수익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항상 좋은 종목 추천드릴 수 있도록 24시간 불철주야 분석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1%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